거친 캐릭터를 통해 다양하고 폭넓은 감정 변화를 섬세하고 무난하게 연기해냄으로써 장래가 기대되는 영화 배우로 많은 갈채를 받았습니다. 박유천의 성장은 그동안 노래, 방송, 드라마로 한류 인기의 중심에 있는 그의 뛰어난 얘기가 영화 한류의 희망으로도 피어오를 것입니다.
예, 올해 신인상은 해무의 배우 박유천 씨입니다. 시상에는 지난해 수상자인 우리 문병권 감독과 신원식 재단 이사님이 같이 해주시겠습니다. 시상자 두 분 그리고 수상자 박유천 씨 무대를 모시겠습니다. 신인예술인 부문 시상금은 2천만 원입니다.
제4회 아름다운 예술인상 신인예술인상 박유천. 신영균 예술문화재단은 해마다 예술문화 분야에서 뛰어난 활동 업적을 남긴 예술인에게 시상하는 아름다운 예술인상 신인상 부문의 귀하를 선정하였습니다. 귀하는 영화배우로 활동을 시작한 첫 작품 해무에서 담대하고 뛰어난 연기로 장래가 기대되는 연기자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귀하의 훌륭한 연기력이 영화예술 발전에 큰 빛으로 피어나기를 바라면서 신인 배우로 보여준 성과를 아름다운 예술인상의 이름으로 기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2014년 12월 9일 재단법인 신영균 예술문화재단 이사장 안성기 축하드립니다.
자, 세 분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신원식 이사님, 문병권 감독님 수고하셨어요. 박유천 씨 수상 소감 한마디 해주셔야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자리인지 <laughs> 잘 몰랐었고요. 네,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 계시고 처음 뵙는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네, 제가 좀 그냥 활동도 활동이지만 이런 중요한 자리에 올 때는 좀 공부해서 오는 게 맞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었고요. 너무 네, 그리고 기사 떴을 때는 사실 네, 상금 준다고 해서 <laughs> 되게 기분 좋아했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솔직한 마음은 그렇긴 했지만 그래도 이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이 자리에서 이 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좀 이해가 잘 안 갈 정도로 <laughs> 너무 큰 상인 것 같고요. 운이 좋게 데뷔를 해서 이렇게 영화까지 이제 하게 됐는데 사실 영화를 하고 나니까 너무 영화만 하고 싶어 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laughs> 죄송하고 연기 열심히 할 거고요. 즐겁게 활동하겠습니다. 연기를 더욱더 앞으로 할 수 있게 이런 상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돈은 그 스태프들과 쓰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박유천 씨 축하합니다. 다음은 연극예술인상 수상자의 활동을 영상으로 역시 만나보시겠습니다.